취업 지원제도 있잖아요. 그거 해보면 안 돼요?
어?
취업 지원제도.
어허.
국민 취업 지원제도.
뭐지? 아, 구직 활동.
해보고 싶어?
음.
정말로?
응.
어떤 점에서?
그냥 우리 오빠만 보면 힘들 것 같아서.
음. 음.
근데 하는 건 좋다 이거야. 근데 의지력이 약할까 봐 오빠 그렇지. 내가 하는 건 좋다 이거. 오빠 어제도 얘기했잖아.
뭐 해도 돼요?
원래 다닌다는 건 자기 이해 가. 좋아. 중요한 거는 이제 자기가 잘 할 수 있냐 이거지. 남편 입장은 그게 걱정이 되고 다른 건 걱정 아니야. 자기 뭐 물론 소심한 거 고쳐주고 이거 하고 저거 다 좋다 이거. 근데
근데 수업이라도 들어보면 안 돼요?
수업이라도 그럼 들어.
진짜요?
그거 근데 나중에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나중에 자기가 어떤 형식으로 나가는가 오빠는 그 장담 못 하겠어.
고마워요.
음?
그럼 어쩌라는 거예요, 그럼?
응?
아, 수업 들어.
그러니까 이게
본인이 불안하신가 본데.
음.